안녕하세요. 삼천지입니다. 자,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여기는 농장입니다. 농장. 어떤 농장이냐면 조경을 하는 곳인데, 제가 아는 가장 친한 친구가 조경 사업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한번 촬영하고자, 자, 여기 대전 유성입니다. 유성 저 선병원, 유성 선병원 맞은편에 푸름조경이라고 있습니다. 이 나무를 한번 보려고요. 이 친구는 뭐 조경만 한 25년, 30년 했으니까 베테랑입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사업도 굉장히 크게 해요. 나무 좀 감상 좀 해보자고요. 이게 소나무고, 안에도 많아요. 한번 담고자 이렇게 왔습니다. 또 소나무도 있고요. 요거는 모가 나무인 것 같아요. 모가 좀 하나 달렸죠. 전반적으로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. 아, 나무가 많아가지고, 이쁜 게 많아가지고 소나무가 많이 있네요.
아, 이것도 이쁘고요. 한참 돌아다녀야 돼요, 찍으려면. 아, 이것도 소나무. 아, 멋있죠? 이거 나무가 있는데 나무 뭐 소나무만 알지 <clears throat> 일반 나무는 잘 모르겠어요. 보시면 아, 이게 완전 뭐 판매가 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판매가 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아, 요 돌도 이쁘고. 아, 요 소나무도 곡을 참 이쁘게 잡아놨죠. 이 친구는 뭐 대전, 청주, 뭐 전국, 뭐 막말로 해서 제주도까지 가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지? 이건 단풍나무네요. 단풍나무. 아, 요것도 나무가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네. 아, 항아리 참 멋지네요. 이것도 조경 쪽으로 나가니까 이것도 갖다 놨네요. 아, 이거는 향나무 같은데. 이것은 반송입니다. 아우, 저 지금 방금 보였죠? 저 친구가 여기 사장입니다. 아, 뒷모습만 찍어야 되네요. 여기 보면 하루방도 있고요. 이쪽으로 가서 또 안쪽에 한번 촬영을 할게요. 뭐 조경 공사를 많이 하니까 뭐 물건이 많이 있어요. 아, 이것도 방금 찍었고.
요게 단풍나무라고 하거든요. 단풍나무. 아, 멋집니다. 여기.